안녕하세요. 만병정복자 홍성근입니다. 요새는 날씨가 추워가지고요, 운동을 소홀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실내에서 저 운동을 하는데, 꼭 운동하기 전에는 꼭 몸을 풀어야 됩니다. 자, 만병정복자, 자, 운동하기 전에 몸 푸는 방법을 제가 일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을 눌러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처음에는요, 목 운동 있죠? 목 운동을 하세요. 전에도 해뒀지만 이번에 제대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목에 힘을 빼시고요. 충분히 이렇게 앞뒤로요. 들려주세요. 앞뒤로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요. 좌우로요. 좌우로 흔들으시면서 목에 이제 유연해진다고 의식을 해주세요. 목에다가 힘을 빼셔야지, 목에다가 힘을 주면요, 목을 다칠 수 있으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은 살살 하세요. 살살. 예, 저와 같은 경우에는 몸이 기가 열려가지고 몸이 유연하니까 괜찮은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목을 살살 하셔야 됩니다. 무리하면 안 됩니다. 뭐든지. 앞으로 했죠? 좌우로 했죠? 그 다음에 회전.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번은 도리도리 아시죠? 이 도리도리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 도리도리가 이게 잘 돼야만이 머리서부터 아래로 혈관이 내려가는 통로 있죠? 목에요. 신경 통로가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거기에 항상 유연성이 있어야 됩니다. 이 유연성이 없으면 여기 경동맥 있죠? 이 경동맥이 좁아져가지고 순환이 안 되니까 항상 목이, 항상 모든 사람 마찬가지예요. 부들부들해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빨려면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걸리거든요. 제대로 하려면 한 10분 정도 했는데, 오늘은 최대한 대로 제가 한번 더 빠른 방법으로 해서요. 목이 유연해진다, 유연해진다, 의식을 하시면서 좋아진다, 좋아진다. 10년 전으로 돌아간다는 의식을 가져보세요. 그럼 진짜 젊어집니다. 의식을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내 몸이 젊어질 수 있고, 빨리 늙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젊음의 의식을 갖고 내 몸이 젊어진다, 젊어진다, 건강해진다, 건강해진다. 이게 충분히 목 운동 하셨죠? 목 운동 하셨으면 그 다음번에 앞뒤로. 이거 기본이에요. 이게 기본. 앞뒤로. 앞뒤로, 앞뒤로 이걸 많이 하셔야 허리병이 있거나 이런 사람들은 허리병도 낫습니다. 이게 유연하지 않은 사람들 이게 뻣뻣해가지고 이게 안 되거든요. 옆으로요. 이게 몸이 굳은 사람은요, 이게 안 돼, 이게 안 돼, 이게 몸이 제멋대로 돌아가요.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흔하게 유연하니까는 이게 자유자재로 되거든요. 이게 몸이 굳어있는 사람은 몸 전체가 이렇게 이렇게 된다니까요. 이게 자유자재로 안 된다니까요. 무조건 아침에 일어나고 저녁에 일 끝나고 나서 직장에서 끝난다 해도 한 5분 정도는 제가 하는 대로 목 운동서부터 허리 운동, 그 다음번에 회전이 잘 돼야 됩니다. 이게 회전이 잘 돼야 허리병 같은 것도 다 빠져나갑니다. 이게 유연성이 떨어지니까 몸이 경직이 되니까는 허리 디스크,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협착증이 오는 겁니다. 이렇게 충분히 아침에 저 직장에 나가서 일하시는 분들은 몸을 풀고 일을 하셔야지, 몸도 안 풀고 해야 되면은 어깨를 다치거나 허리를 다치거나 관절 같은데 발목 같은데 부상이 오게 돼 있어요. 충분히 됐죠? 그 다음번은 자기 몸이 내릴 수 있는 만큼 내리세요. 연세 드신 분들은 조금씩만 하세요. 조금씩 이렇게요. 많이 하면 부상당하니까 어르신들은 조금씩 단계 단계 이렇게 하세요. 젊으신 분들은 내릴 수 있는 만큼 내리세요. 이렇게 충분히 이렇게 내려가지고요. 뭐 한 번에 보통 한 50번, 100번을 해주세요. 50번, 100번. 이게 1초에 그냥 한 번 이상씩 나가니까요. 1분에 60분 정도인데 저 같은 경우는 1분 안에도 100번은 가능하거든요. 근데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1분에 한 번씩, 한 번 골로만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유연하면 이게 많이 내려가거든요. 이렇게요. 많이 내려갈수록 좋습니다. 많이 유연하지 않으신 분들은 무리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도 운동을 제대로 한다면은 많이 내려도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요. 자, 이 정도 되면 그 다음번에는 스쿼트라고 이제 앉았다 일어났다 있죠? 어르신들은 조금씩만 해서 이렇게요. 많이 하면 안 됩니다. 어르신들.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의자 잡고도 괜찮아요. 의자 잡고요. 어르신들. 젊으신 분들은 충분히 내리세요. 내릴 수 있는 만큼. 제가 마음먹으면 1시간에 3,600번 하잖아요. 예, 요새는 뭐 제가 봉사활동 다니니까 그렇게 못하고 한 5분 정도, 이 정도 아침 저녁을 하거든요. 그러면 몸이 확 후끈 달아오릅니다. 혈액순환도 잘 되고. 자, 이런 식으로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충분히 하고 나면요, 몸이 달아오르거든요. 그 다음번에는 이 깍지를 끼시고요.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제가 이 왼팔을 못 쓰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여줘야지 않으면 굳어버려요. 굳어가지고 더 못 쓴다고요. 지금 덜렁덜렁 하는데 그래도 요것만으로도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제가 왼쪽 팔은 평생 동안 상완신경총 마비로 복합부위 통증 증보다 한 두세 배 더 강력한 통증이 오거든요. 제가 24가 풀가동 이렇게 운동을 하게 되면요, 기혈이 돌므로 인해 가지고 통증을 잊어버려요. 그래갖고 좌우로 제가 31년 동안 그 무시무시한 통증을 갖다가 진통제 하나 먹고 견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까지도. 이 통증으로 인해 가지고 제가 모든 만병을 치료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 겁니다. 사실은 이거 통증 때문에. 이 통증 잡는 사람이 아직까지 전 세계로 없어요. 이건 다치자마자 풀가동을 24시간 아프니까 천하장사니 할아버지 아니도 진통제 복연에 백연에 재간이 없습니다. 그 다음번엔 이런 식으로 이쪽 팔은 못 쓰니까 이런 식으로요.
반대로. 어깨 빠진 사람들은요, 내가 먼저 번에 동영상 실어놨는데 어깨 빠지면 여기가 아파서 안 올라가거든요. 이를 악물고 강하게 올리서 이렇게 올렸다가 기차 바퀴 돌려서 다섯 바퀴 이를 악물고요. 다섯 바퀴 반대로 다섯 바퀴 이를 악물고요. 위로 다섯 바퀴 다섯 바퀴 맞아 들어간다 맞아 들어간다. 그 다음번에는 36번씩 천천히 36번씩. 그럼 여기서 뚝 하면 한순간에 맞아 들어가요. 이거는 어깨 탈골 비법이니까 어깨가 탈골이 자꾸 되는 사람들은 그걸 자주 이거 해서요. 이거 저한테 전수받은 아주머니가 자꾸 탈골이 되죠. 오늘 갔더니 아저씨 어깨 빠졌는데 그 아저씨 알려준 대로 했더니 이제 전문가 다 됐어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자, 목 운동했죠? 허리 운동했죠? 허리 운동, 팔 운동, 다리 운동 다 했죠? 그 다음번에는 저 팔굽혀펴기 있죠? 팔굽혀펴기요. 제가 운동기구를 하나 샀어요. 여기요. 여기 하나 샀는데 얘 갖다가 이 노인들은요, 벽이나 이런 데 대셔가지고, 벽에 대셔가지고 천천히 해서요. 많이 내려가면 안 됩니다. 위험합니다. 저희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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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려가면서 해야지. 저같이 단련된 사람들은, 제가 한 손은 못 쓰니까요. 팔굽혀펴기를 해보겠습니다. 건강한 사람들은 좀 따라 해보세요. 두 손으로. 제가 한 손으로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많이 될 수 있는데요. 오늘 이 정도까지만요. 제가 오늘은요, 모든 사람들 제가 해놓은 꼭 일하기 전이나 운동하기 전에 충분히 목 운동 앞으로 좌우 회전, 반대로 회전, 도리도리 도리도리, 허리 운동, 좌우 운동, 회전 운동, 회전 운동. 그 다음번에 앞으로 숙였다 일어나기, 앞으로 숙였다 일어나기, 그래서 앉았다 일어났다 자기 가슴만큼 벌리신 다음에요. 이거 오늘은 제가 시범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팔굽혀펴기 있죠? 한 손 가지고 있는 게 일반 사람들은 쉽지가 않아요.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두 손으로, 여성분들은 무릎 꿇고 하시기 바랍니다. 처음부터 무리하면은 부상당하니까 모든 운동은 여기 몸을 풀고 난 다음에 운동을 하고 일을 하던 그렇게 해야 됩니다. 주부님들도 가정에서 이렇게 몸을 항상 풀어주시면 목 디스크라든가 허리 디스크, 협착증 같은 거, 기혈순환이 안 돼, 경직이 돼가지고 부상이 오는 거니까 평상시 저같이 이렇게 따라해 주시면은 목 디스크 예방되고요, 허리 디스크 예방되고, 협착증 예방되고, 팔다리 관절 같은 거 강화되기 때문에 부상도 예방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일러준 거 있죠? 어깨 빠는 분들은 5번, 반대로 기차바퀴를 5번, 5번, 그 다음번에 10번씩 돌아요. 10번씩 늘려가세요. 늘려가다 보면 한순간에 뚝 하면서 맞아 들어갑니다. 자, 오늘은 전 세계 모든 사람들한테 만병정복자 따라하기 오늘 제가 비법으로 소개했습니다. 자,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합니다. 구독을 부탁합니다.